애드센스 승인받은 우리 차장님 제가 실제로 알려줘서 지금 받았습니다. 오늘 광고
여기서 봐야지. 아, 여기서 봐야 되네.
광고 사용 광고 드디어 붙였습니다. 이제 수익 나기만 하면 돼.
안녕하십니까, 조책임입니다. 블로그 검색 유입어에 조낙타 블로그 검색하시는 분이 있는데 네이버에 조책임 치면 나오거든요. 블로그도 한번 봐주시면 되고, 오늘도 주제나 얘기 한번 해볼까? 금요일이니까 좀 가볍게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우리 회사의 선배 한 명 꼬드겨가지고 제가 애드센스 승인까지 받게 했는데, 그 선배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할 수 있는 게, 올릴 수 있는 게 어떤 주제를 생각해볼까 하다가, 그 약간 제가 정확하게 얘기하기에는 좀 그런데 그 이벤트 같은 걸 좀 많이 이렇게 하잖아요. 회사에서. 여러 회사에서 행사나 이벤트 같은 거를 많이 하면 그런 정보를 올려주는 스타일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그런 걸 보고 정보를 얻기 위해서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조회수가 그래도 꽤 높게 나오더라고요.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한 이삼백 정도 조회수가 나오고, 그거랑 연계를 해서 어차피 블로그에 쓴 글 그대로 또 한 번 더 이렇게 티스토리에도 원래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티스토리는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워드프레스를 하나 더 개설을 하고 워드프레스에 그 복사 작업을 하고 있는데 나쁘지 않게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애드센스 승인까지는 받았고 수익이 얼마까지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게 그 주제로 해서는 모르겠는데, 어, 저는 약간 반신반의 하는 거죠. 내 생각을 담아서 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이벤트성으로 해서, 물론 주제는 끊임없이 계속 나와요. 근데 사람들이 또 찾기는 찾아. 그러면 과연 이런 것들은 광고가 붙을 때 얼마가, 얼마 정도 벌릴까? 저도 좀 궁금해서 그냥 계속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주제를 선택할 때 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면 제가 만약에 직장 다니잖아요. 직장 다니면은 그 직장과 관련된 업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생각해도 되고, 내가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취미나 특기 이런 것들로 해도 글 엄청 많이 쓸 수 있어요. 막 내가 전문적으로 막 안다 그렇게 해서 무조건 글을 쓰는 게 아니라 약간이라도 관심이 있으면 돼요. 그러면 뭐 심지어는 저는 그런 것도 생각하고 있어요. 네이버 블로그 그래도 많이 키웠잖아요. 지금까지 한 이 년 정도 하고 있는데, 그럼 블로그 키우는 방법 이런 것만 해도 한 글 백 개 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각 주제 잡아서. 카메라 지금 제가 그 리뷰 쓰고 있잖아요. 이런 카메라 이야기, 그 다음에 뭐 화장품, 그냥 우리 일상생활에 많이 쓰이는 거 있잖아요. 아니면은 뭐 먹을 거는 사람들 다 음식 먹잖아요. 그럼 단순히 맛집을 가는 거를 올리는 건 별론 것 같고, 그 맛집을 연계해서 뭐 재료를 사와서 만약에 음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음식 소개를 한다든지 뭐 이런 거, 뭐 진짜 재료 그런 글을 쓸 수 있는 주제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맨날 제가 이제 여행 좋아하니까 여행 이야기 하잖아요. 그럼 그것도 단순하게 여행 이야기를 그냥 올리는 것 뿐만이 아니라 그거와 연관시켜서 할 수 있는 게 주제들이 진짜 많습니다. 만약에 제가 일본 여행 갔다 왔다 그러면은 일본 여행 갔다 온 뭐 쇼핑 리스트, 그 다음 어디 가는 법, 그 다음 뭐 투어 종류, 뭐 그런 것만 해도 뭐 수십 개 쓰겠다. 근데 너무 특이한 거나 희소성이 있는 거는 저는 조금 반대 의견인데, 오히려 조회수나 이렇게 사람들이 검색하는 것 자체가 좀 검색량이 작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보다는 좀 대중적인 거를 일반적인 걸 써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 네이버 블로그도 조회수 대부분이 한 절반 이상이 일본 여행 때문에 들어오는 건데, 뭐 국내 여행도 마찬가지고 실시간 검색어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트렌드 이렇게 검색할 수 있는 것들 사이트 많, 많이 있거든요. 뭐 이슈성 키워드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키워드를 사람들이 어쨌건 검색을 많이 하는 것들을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다들 이렇게 글 조금이라도 써주시니까 이 영상이라도 어떻게 검색을 해서 계속 봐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 외로운 싸움 같이 가야죠. 맨날 쓸 때마다 힘듭니다. 힘들고 재미도 없는데 그래도 어떻게든 재미를 붙여서 이렇게 글을 쓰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아, 근데 네이버 블로그는 지금 적응이 이미 돼서 아침에 그냥 새벽에 눈 뜨자마자 글 하나 쓰고 시작하거든요, 진짜. 뭐 그렇게 하면은 아무렇지도 않은데 이 워드프레스는 아직 적응이 안 돼. 그 정감이 안 간다고 해야 되나? 이 로그인 하는 것 자체가 하면 아직 홈페이지도 좀 썰렁하기도 하고 글 쓰면 어색해요. 막 계속 귀찮게 태그도 붙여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또 글 쓰고 그냥 발행도 하면 안 돼. 이 에스이오 점수 맞춰야 돼. 또 한 칠십 점 이상 맞춰야 돼요. 약간 귀찮기도 하고 하지만 이걸 이겨내야 된다. 글이 그래도 뭐 오십 개, 백 개, 나중에 천 개까지 쌓이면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막 이런 기술적인 거는 잘 모르지만 좀 멘탈적인 <laughs> 부분에서 같이 으쌰으쌰 해서 나가자 이런 위주로 하기 때문에, 나머지 강의하시는 분 많이 있-, 있어요. 그분들 거 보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 좀 걸러 들어야 된다. 뭐 백만 원 번다, 월 천만 원 번다 이런 개소리 하는 사람은 다 일단 집어치우고 좀 진실성이 있는 유튜버를 찾아서 강의를 들으시면 된다. 근데 그렇게 진실성이 있는 유튜버는 저는 몇 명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저를 포함해서. 그래서 무슨 글 쓸지 고민할 시간에 아니면 무슨 주제를 할까 계속 생각을 하지 말고 그 시간에 일단 글 하나 벌써 썼습니다. 그냥 쓰세요. 당장 타이핑 쳐.